절대 음감이에요, 준님?
네, 절대 음감이에요.
대홍!
이천십 년부터 작곡한 곡이 천 곡 이상.
세월아.
얼굴 스타일이 아주 예쁩니다.
원샷! 여러분, 오늘은 제가 음악 천재 두 명을 만나러 왔어요. 이분들이 진짜 그냥 천재가 아니고 찐 천재. 제가 직접 만나러 가볼게요. 한다, 한다.
봄 내려온다, 봄 내려온다, 깊은 봄 내려온다.
와, 뭐야. 와. 아! 두 분의 무대 봤는데 목소리가 장난이 아니던데요? 이 엄청난 무대의 풀 영상은 이제 맨 마지막에 보여드리도록 하고, 준님부터 혹시 자기소개 한번 해줄 수 있을까요?
안녕하세요. 저는 피아노 병창과 작곡가 하는 최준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가수 김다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
준님 같은 경우는 자폐 스펙트럼 장애를 가지고 있는데 음악적 능력이 진짜 뛰어나다고 들었어요. 서번트 증후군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음악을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어요?
손가락 운동을 위해 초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피아노를 시작했고요. 판소리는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판소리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.
다현님 같은 경우는 이제 미스트롯에서도 이름을 많이 알렸잖아요. 어떻게 언제 음악을 시작하게 되셨는지.
저는 이제 다섯 살 때 판소리를 시작했는데 저희 언니가 네 살 때 판소리를 시작했어요. 저희 아버지께서 제가 언니가 하는 소리를 듣고 흥얼흥얼 거리는 목소리를 듣고 아, 이 친구가 재능이 있을 것 같아. 한 시켜봐야겠다 하시고 저에게 판소리를 시키셨다고 하시더라고요.
두 분이 무대를 범 내려온다로 했잖아요. 이 편곡을 준님이 직접 한 거 아셨어요?
저는 처음에 몰랐는데 네. 말씀해 주시고 그때 처음 안 거예요. 편곡을 어떻게 하셨지?
준님만의 또 특별한 작곡법이 있대요. 준님은 작곡을 처음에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어요?
저는요, 일기를 쓰듯이 작곡을 하는데요. 그 기분을 바로 작곡을 합니다.
아, 진짜? 그게 바로바로 떠올라요?
네.
다현님 목소리는 들으면 어때요?
아주 화려하고.
그 기분을 피아노로 한번 칠 수 있어요?
와, 우와, 대박.
어... 어때요, 다현님?
좀 감동받았어요. <laughs>
절대 음감이에요, 준님?
네, 절대 음감이에요.
아, 진짜요?
한 번 들은 소리나 음악을 잘 기억합니다.
제 목소리는 무슨 음이에요?
F키.
이건 뭐 그냥 말하는 거 아니죠? <laughs> 그러면은 준님 피아노를 제가 그냥 딱 쳐도 알 수 있어요? 피아노 그냥 제가 땅 치면 어? 누가 쳤지?
내가 쳤는데 F키예요.
아, 아 그러면은 제가 왔어요. 눈 감았어요?
네.
어, 저 칩니다.
C샵.
어?
어,
맞아!
C샵 또는 D플랫.
맞아요.
어!
파.
오, 맞아요.
맞죠?
맞아요.
와! 혹시 싫어하는 소리나 막 그런 것도 있어요? 좋아하는 소리나?
어릴 때는 지하철 구동음을 싫어했는데 요즘은 지하철 구동음을 좋아해서 지하철 환상곡을 만들었습니다.
다현님 지금 제가 알기로 현재 열네 살?
맞아요. 만으로 열네 살.
맞죠? 열네 살의 목소리에서 나올 수 없는 뭔가 감정이라고 느껴지는데 그런 말 많이 듣지 않아요?
어렸을 때부터 경연 나가면 뭐 감성 장인이다 말씀해 주시지만 제 입으로 말하기는 부끄러워요.
네.
<laughs>
아, 저도 너무 놀랐거든요, 목소리 듣고. 와, 어떻게 이런 감정이 나오지? 그런 감정 연습을 할 때나 어떤 생각을 하면서 노래를 부르시는지?
아버지랑 제가 산을 다니고 있어요. 백 대 명산이라고 네. 일 년에 열 개씩 총 십 년 계획으로 다니는데 산의 느낌을 떠올리면 노래 부를 때 좀 더 제 마음을 컨트롤하기 편한 것 같아요.
마운틴 소울이네요.
<laughs> 그죠?
혹시 다현님의 애창곡을 한 소절 들을 수 있는지?
네. 어, 그럼요. 나훈아 선생님의 고장난 벽시계 짧게 들려드릴까요? 세월아 너는 어찌 돌아도 보지 않느냐. 오, 여기까지.
와, 뭐야.
오.
준님도 이렇게 질 수 없잖아요. 준님 같은 경우는 새로운 장르를 만들었잖아요. 좋아하는 노래 한 소절 가능할까요?
네, 피아노 명창이라는 장르를 이천십 년도 우리나라 처음으로 제가 만들어 발표를 했습니다. 사랑과 대목을 재즈 버전으로 만든 곡이 있습니다. 둥두둥두 오호 둥둥 내 낭군 일정실정을 논정하면
또 있어요, 또?
백대홍홍란만중 어떠한 미인이 나온다. 해도 같고 달도 같은 어여쁜 미인이 나온다.
와, 준님 맞죠? 방금 부른 사람.
네.
저는 눈이 안 보이니까 준님이 다른 사람이 됐다가 뭔가 다시 온 느낌? 준님 혹시 직접 작곡한 곡이 몇 곡이나 되세요?
확인을 안 해봤는데요. 이천십 년부터 작곡한 곡이 천 곡 이상 곡을 넘을 것 같아요. 지금은 매일 작곡을 하고 있습니다.
와, 천곡.
와, 다현님, 준님이랑 같이 콜라보 해보니까 어때요?
너무 편하게 연주도 잘해주시고 편곡도 잘해주셔서 오히려 제가 더 편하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음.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제가 힘을 받고 가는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,
내가 편곡했거든요.
아, 준님은 다현님이랑 콜라보 해보니까 어때요?
<laughs> 맞아요.
아주 좋아요.
다현님 목소리 어때요?
너무 아름답고요. 얼굴도 아주 예쁩니다. 같이 콜라보 공연을 해서 아주 좋고요. 얼굴 스타일이 아주 예쁩니다.
아, 아 진짜 예쁘신가 보네. 다현님은 혹시 어떤 음악인이 되고 싶어요?
저는 어떤 한 분야를 얘기했을 때 어, 그건 김다현이 최고지 않나? 라는 말을 들을 수 있는 가수가 되고 싶습니다.
준님은 어떤 음악인이 되고 싶어요?
제 음악에 듣는 모든 사람들이 행복해지고 편안해지는 그런 음악을 만드는 음악가가 되고 싶습니다.
범 내려온다. 범이 내려온다. 장림 깊은 골로 대한짐승이 내려온다. 몸은 얼숭덜숭 꼬리는 잔뜩 한 발이 넘고 두의 머리 흔들며 절동 같은 앞다리 땅이 툭 꺼진한 듯 자라가 깜짝 놀래. 목을 훔치고 가만히 엎졌을제.
범 내려온다. 범이 내려온다. 종림 깊은 고의로 한 짐승이 내려온다. 그의 머리 흔들며 양귀 쭉 찢어지고 몸은 얼숭덜숭 꼬리를 잔뜩.
범 내려온다.
범 내려온다.
범이 내려온다.
범이 내려온다.
범 내려온다. 범이 내려온다. 송림 깊은 골로 한 짐승이 내려온다. 두의 머리 흔들며 양귀 쭉 찢어지고 몸은 얼숭덜숭 꼬리는 잔뜩.
범 내려온다. 범이 내려온다. 종림 깊은 고의로 한 짐승이 내려온다. 범 내려온다. 범이 내려온다. 종림 깊은 고의로 한 짐승이 내려온다.
범 내려온다.
범 내려온다.
범이 내려온다.
범이 내려온다. 범 내려온다. 범이 내려온다. 범 내려온다. 범이 내려온다. 범 내려온다. 범이 내려온다. 범 내려온다. 범이 내려온다.
안녕하십니까. 가수 김다현입니다. 포스코 일 퍼센트 나눔재단 이공이삼 만남이 예술이 되다 최준님과 함께 수군가종 범 내려오는 대목을 함께 불러보았습니다. 만남이 예술이 되다는 장애 예술인 분들의 예술성에 주목하기 위한 문화예술 지원 프로젝트인데요. 이런 프로젝트의 세 번째 주자로 함께하게 되어서 굉장히 뜻깊고 좋은 시간이었습니다.
최준님의 이야기, 그리고 최준님과 김다현님의 멋진 콜라보 무대를 담은 프로그램 만남이 예술이 되다는 케이비에스엔과 포스코 일 퍼센트 나눔재단 유튜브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니 많은 관심과 시청 부탁드립니다.